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 큐티인 말씀 중에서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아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오늘은 거슬리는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공동체에 대한 이 한 영혼에 대한 마음을 주님은 어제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그 말씀이 이어지는 가운데 베드로가 분득 나를 거슬리게 하고 불편하게 하고 마음에 안 드는, 계속해서 내 마음에 안 드는 한 사람이 떠올랐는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 이십일 절에 보니까 그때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음에 하나 걸리는 한 사람을 떠올리면서 주님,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내가 몇 번이나 용서하면 됩니까? 일곱 번 용서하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주님이 일곱 번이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무슨 말입니까? 계속해서 용서를 해 주어야 한다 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용서라는 것이 한두 번, 몇 번 도저히 참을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용서해주는 행위 자체가 주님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용서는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깨달는 사람만이 할 수 있습니다. 용서할 수 있는 사람은, 용서는 내가 베푸는 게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형편없는 사람인지 아는 사람은 용서할 수 있고요. 교만한 사람은 남을 용서할 수 없습니다. 그 비유를 일만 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에 빗대어서 주님은 말씀하시죠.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어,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들은 되게 이상하다는 거죠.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았다는 사실을 가지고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도 동시에 어떻게 저런 사람이 집사며 장로며 권사며 크리스찬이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핏대를 세운다는 거죠. 이 두 가지는 전혀 성립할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인간은 그만큼 멍청해 라고 하면서 마귀들의 대화를 빗대어 우리들을 예, 잘못된 부분을 지적해냅니다. 용서는 누가 하는 걸까요? 내가 얼마나 형편없는지 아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누가 용서하지 못할까요? 교만한 사람은 용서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저 사람이 그래? 그 말은 반대로 말하면 나는 안 그런데 저 사람은 왜 그래? 다른 사람에 대한 비난, 다른 사람에 대한 평가는 그 사람 자체가 그 사람보다 낫다라는 이 착각을 들게 만듭니다. 그래서 교만한 사람의 특징은 늘 남을 평가하고 비판하고 그에 대해서 자기가 정죄를 하죠. 누군가를 평가하거나 비판할 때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은근히 내 마음에 나를 높이고자 하는 은근한 교만이 자리 잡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을 지속적으로 거슬리게 만드는 그 누군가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신경 쓰이게 만드는 그 누군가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누군가, 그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내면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은혜를 받았는지 돌아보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용서함 받은 죄인입니다. 나 같은 사람이 구원을 받고 크리스찬이 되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그 어떤 사람도 교회에 나와 용서받고 주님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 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제목처럼 나를 거슬리게 하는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되겠습니까? 그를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 사람에 몰입되어 여러분의 하루와 여러분의 감정을, 여러분의 영성을 훼손하지 않는 지혜로운 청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잘못을 범하거나 내 감정을 상하게 하고 거슬리게 하는 그 사람을 눈에서 보이지 않도록 주님 눈을 가리워 주시옵소서. 그 사람을 보며 자신의 모습을 돌아볼 수 있도록 영적인 눈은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 용서 안 받은 죄인으로서 사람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들을 품어내는 멋진 지혜로운 주의 청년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